이번 시간에는 급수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자. 급수라고 하는 것은 수열 AN의 각 항을 차례로 덧셈 기호를 사용하여 연결한 식을 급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걸 기호로 나타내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더 무한하게 합을 구해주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2분의 1, 3분의 1 해서 이거를 n분의 1까지. 그런데 이 n이 무한대로 간다면, 자, 이렇게 1부터 무한대까지 합을 나타내는 것을 이걸 급수라고 하는 거야. 급수 중에서 부분합이라고 하는 거는 그 중에서 일부분, 예를 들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부분합. 그런데 그 n이 숫자로 주어질 때도 있어. 뭐 그 어떤 일부분. 지금 급수는 무한대까지 가는 합을 말을 하는 거고, 부분합은 n항까지 지정된 거야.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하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은 이렇게 기호로 나타낼 수가 있다. 이 합은 이 급수의 n항까지의 부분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자, 급수가 수열의 합이므로 발산보다는 우리가 수렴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급수의 부분합으로 이루어진 수열 SN이 어떤 일정한 값 S에 수렴을 하면, 자, 이걸 기호로 나타내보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의 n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이게 s에 수렴한다 해서 이 s를 급수의 합이라고 할 수 있다. 이걸 기호로 다시 나타내면 A1, A2 해서 AN까지 더하고 무한대까지 더한 거를 S라고 하고, 자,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은 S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야. 다시 말해서 A1부터 AN까지의 합을 구한 다음에 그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값이랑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AN의 합을 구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다는 소리야.
자, 이번에는 급수가 발산할 때를 한번 보자. 급수가 수렴할 때도 있지만 당연히 발산할 때도 있겠지? 자, 급수의 부분합으로 이루어진 수열 SN이 발산할 때 이 급수는 발산한다라고 하는 거야. 다시 정리를 해보면 급수 중에서 제 n항까지의 부분합을 SN이라고 할 때 이 SN의 극한값을 구했을 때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하면 이 급수는 수렴하고 그 합을 S라고 하는 거야. 자, 발산할 때는 이 부분합 수열 SN이 발산하면 급수도 발산한다. 자, 급수를 표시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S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의 값을 S라고 하고, 다시 말하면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이건 다시 말하면 이런 급수를 말하는 거다. 앞으로 합의 극한을 구하라고 하면, 자, 수열의 극한이 아니야. 합의 극한이야. 급수는 합이기 때문에 합의 극한을 구할 때 첫 번째, 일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 자, 두 번째는 부분합을 구한다. 자, 부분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수열의 일반항 AN을, 자, 첫 항부터 n항까지 합해주는 게 부분합이야. 그런 다음에 이 부분합 SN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야. 자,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는데 수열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랑 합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를 가끔 헷갈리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준 거야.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다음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한다면 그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 급수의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수열의 일반항을 먼저 구하라고 했어. 자, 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보자. 수열의 일반항 AN은 1, 2분의 1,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가니까 2분의 1의 마이너스 1승, 이게 이 수열의 일반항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수열의 부분합을 구하면 부분합 SN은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가 되니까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써야 되겠지. 1 빼기 2분의 1 분의 1 빼기 2분의 1의 n승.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자, 이렇게 정리가 돼. 그 다음 급수의 수렴값을 구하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 자, 이렇게 이 부분합 SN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2분의 1의 n승이 0으로 수렴함으로, 그래서 얘는 2가 되지. 그래서 그 수렴했을 때 그 수렴값이 2가 된다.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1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3분의 1. 자, 우리 일반항을 먼저 구해야 된다고 했어. AN 일반항 어떻게 돼? 일반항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부분분수로 나눈 다음에 부분합을 구해주면 k가 1부터 n까지 ak, 그래서 시그마 1부터 n까지. 자, 이렇게 바꿔주면, 자, 나열을 한번 해보자. 1 빼기 2분의 1 첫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은 2분의 1 빼기 3분의 1. 자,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 지워지지. 그렇다면 마지막에 자, 앞에 1과 마지막 n 플러스 1만 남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을 구해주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1이 된다. 자, 이번에는 다른 형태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지금 보면 1 마이너스 1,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1, 3분의 1 두 개씩 지금 짝이 지어져 있지? 이럴 때 부분합을 구하라고 했을 때는 짝수항에서 끝이 나는지 홀수항에서 끝이 나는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 그래서 그걸 분리를 해야 해. 부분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n이 2k일 때 이건 짝수항에서 끝이 난다는 소리야. 그러면 S의 2k를 구하라 그러면 1 마이너스 1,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두 개씩 짝이 지어지지. 그래서 마지막 항은 어떻게 될까? k분의 1 마이너스 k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보면 알겠지만 두 개씩 짝이 지어지면서 다 지워지기 때문에 얘는 0으로 수렴을 해. 그래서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의 2k는 0에 수렴한다고 할 수가 있어. 자, 두 번째는 이게 홀수항에서 끝이 날 때. 자, 2n보다 항 하나가 줄었어. 그지? 이때 s의 2k-1을 구하면, 자, 1 빼기 1 플러스 2분의 1 빼기 2분의 1, 3분의 1 빼기 3분의 1까지는 똑같은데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k분의 1에서 끝이 나. 그러면 다 지워지고 k분의 1이 그냥 남아있는 상태야. 그래서 여기에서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의 2k-1을 하면 어떻게 돼? k분의 1의 극한값은 어떻게 되지? 0이 되지. 그런데 자, 보자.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의 2k 짝수 번째에서 끝날 때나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의 2k-1, 자, 홀수항에서 끝날 때 모두 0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같지. 홀수항으로 끝날 때나 짝수항으로 끝날 때나 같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렴한다고 볼 수 있고 그 합은 0이 된다. 자, 짝수항하고 홀수항으로 나누는 거 한 번만 더 해보자. 부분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짝수항에서 끝이 날 때, 자, S의 2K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2, 3분의 2. 자, 두 개씩 짝이 지어지니까 마지막에 이 K항이 될 때는 어떻게 되는지 이 수열로 잘 차근차근 따져보면, 자, 마지막 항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짝이 이렇게 지어지지? 자, 여기까지 지워진다. 그래서 남는 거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자, 이렇게 남게 되고, 그래서 S2K의 극한값을 구하면, 자, 이렇게 돼서, 자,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 이 분수꼴의 극한값은 1이 되겠지. 위아래 차수가 같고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를 구하면 1이 되므로 최종 극한값은 2분의 1이 된다. 자, 두 번째 홀수항까지의 부분합을 구해주면, 자, 위에 식이랑 똑같은데, 자, 똑같이 가서 마지막에 어떻게 돼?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k에서 끝이 나. 그러면 여기까지 다 지워지는 거야. 두 번째 거보다 작게 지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만 남는 거야. 이걸 다시 나타나면 홀수항의 부분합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보자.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2K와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S의 2K-1, 자, 짝수항까지의 합과 홀수항까지의 합이 서로 다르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발산이라고 하는 거야. 급수의 기본 성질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 두 급수가 다 수렴하고 그 합을 각각 S와 T라고 했을 때, 자, 중요한 거는 수렴하고야. 처음에 우리 수열의 극한을 배울 때도 선생님이 수렴 조건 굉장히 강조했어. 수렴하지 않을 때는 이 성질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면 돼. 자, AN에 K가 곱해진 값의 급수를 구하라고 하면 K는 지금 n이 1부터라고 했기 때문에 K는 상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뺄 수 있다. 우리 시그마 배웠을 때랑 똑같은 거야. 자, K를 앞으로 빼면, 자, 그렇게 해서 K 곱하기 S. 자, 두 번째는 두 개의 급수를 더하거나 뺄 때 두 급수가 각각 수렴한다는 전제하에 덧셈과 뺄셈은 분배 법칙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복부호 동순이라는 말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같이 나타냈을 때 위에 있는 건 위에 있는 것끼리, 밑에 있는 건 밑에 있는 그 순서대로 같은 걸 의미한다 이 소리야. 지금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뀐 게 없어. 자, 그 다음 이렇게 an, bn 앞에 상수가 곱해져 있을 때에는 우리 시그마 배웠을 때 연산했던 방법 그대로 상수는 앞으로 빠지고 q도 앞으로 빠지고, 자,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자, 급수 an이 수렴하면, 자, 그 합이 수렴하면 원래 그 수열은 0으로 간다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자, 급수 limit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수렴하면 limit an은 0으로 수렴한다. 자, 이거는 자, 합이 수렴을 하면 원래 그 수열의 극한은 원래 0으로 수렴한다. 지금 이 소리야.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역은 성립하지 않아. an의 극한값이 0이 되는 수열의 급수를 구해도 수렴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야. 자, 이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 자, 이런 급수가 있다고 하면 an은 0으로 가는 게 맞지. n분의 1이니까. 그런데 합을 구하라고 그러면 이건 수렴하지 않아. 이게 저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에 대한 예라고 보면 돼. 자, 이거에 지금 대우를 한번 구해보자. 대우가 뭔지 알지? 우리 명제할 때 다 배웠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이 아니면 급수도 수렴하지 않아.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식적인 거라서 가만히 잘 생각해보면 다 이해가 될 거야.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이 아니라면 급수는 발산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만약에 0으로 수렴을 한다면, 자, 0으로 가지 않으면 무조건 발산이야. 그래서 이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물어봤을 때는 an이 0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를 먼저 판단을 내리는 거야. 합을 구하는 것보다 그게 빨라. 빠르고 정확하고. 그래서 0으로 가지 않을 때는 당연히 발산을 하는데 0으로 갈 때는 좀 따져줘야 돼. 자, SN의 극한값을 구해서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판정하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등비수열일 때는, 자, 등비수열의 합의 수렴과 발산을 판정하기 전에 공비로 먼저 알 수가 있어. 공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일 때는 그 합을 구했을 때 수렴한다는 거지. 자, 1 포함 안 돼. R이 1이면 1을 무한대로 더하면 당연히 수렴 안 하겠지. 그래서 이때는 1이 포함이 안 돼. 등비수열 자체는 1이 들어가 있어도 수렴을 하지만 지금 우리가 급수를 구하는 거니까 합을 구할 때는 1이 포함이 안 된다. 이거 많이 틀려. 자, 그래서 R이 1일 때도 안 돼. 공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일 때 그때는 합을 구해도 합이 수렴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일 때는 이 등비수열의 합, 급수를 구하면 수렴하는 거야. 이 범위 이외에는 다 발산을 한다. 그래서 무한등비 급수의 수렴 발산을 물어보면 공비의 범위를 먼저 확인하는 거야. R이 1일 때 합을 구할 때는 수렴하지 않는다는 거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자. 자, 수열 AN에 대하여 다음 급수가 수렴할 때, 자, 급수가 수렴을 하면 이 일반항, 이게 수열이잖아. 그지? 이건 0으로 수렴을 하는 거야. 자, 급수가 수렴을 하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n 나누기 2n 플러스 1, 이게 0으로 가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요거를 bn이라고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보자. 구하고자 하는 게 an이니까 그렇다면 an은 bn 플러스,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구하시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플러스 n 나누기 2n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bn이 수렴한다 그랬어. 그리고 2n 플러스 1분의 n도 수렴해. 이런 경우에 둘 다 수렴한다는 전제하에 분배가 가능하지. 자, 수렴하지 않을 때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분배하는 거 아니라고 벌써 여러 번 강조했어. 자, 그래서 bn은 0으로 수렴을 하고 2n 플러스 1분의 n은 2분의 1로 수렴을 하지. 그래서 최종 답은 2분의 1이 되는 거야. 여기서 수렴한다는 조건이 없을 때는 limit 분배하면 안 된다고 여러 번 강조했다. 알겠지?